안녕하십니까, 골통의사 윤재웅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주제는 자고 일어나면 목에 담이 자주 옵니다. 무지하게 많습니다. 무지하게. 저도 그 중에 한 명이고요. 그냥 달고 삽니다. 그냥 나의 숙명이려니 하고 달고 사는데 베개도 한번 바꿔보고 자세 문제인가요? 뭐 맨날 물어보기도 하고 도대체 어떻게 치료해야 되나요? 또 여기에서 이제 재발을 막아주는 스트레칭 한번 여러분들께 간단하게 소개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담이 뭐예요? 담. 예, 또 여기서 이제 폴짝 넘어간다고 얘기하시면 여러분들께서 썰렁한 인간 딱 이러시면서 <laughs> 얘기하실 테니까 그거 <laughs> 생각하고요. 담은요, 근육이 긴장이 돼서요, 수축하고 뭉치고 통증을 일으키는 현상을 말합니다. 이게 쭉 수축이 되게 되면 요게 꽉 피가 많이 못 가게 되잖아요. 그리고 산소가 부족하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얘를 풀리려고 한다 그러면 산소가 많이 필요한데 이쪽으로 피가 많이 못 가게 돼가지고 근육에 피로가 쌓이고 통증 유발 물질이 쌓이고 그러면서 근육 안에 통증 유발점이라고 하는 부분이 딱 그 긴장된 지점이 딱 생겨요. 그게 이제 만져지기도 합니다. 이렇게 딱 만지면 약간 크기가 한 메추리알 크기 정도 되는 게 턱하니 만져지는 부위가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을 꾹 누르면 굉장히 아픈 통증을 느끼기도 해요. 이와 같은 담이 계속 반복이 되면서 통증 유발점들이 자꾸 생기는 병을 우리가 근막 통증 증후군이라고 합니다. 어떤 사람이 잘 걸립니까? 어떤 사람? 우리가 보통 고정된 자세로 경직되고 긴장된 자세로 장시간 일하는 사람들. 이 말을 하면 벌써 이제 떠오르는 그림 있죠. 불이 딱 꺼진 이 책상 아래서 경무에 시달리는 우리 현대 직장인들, 당연히 근육이 긴장되겠죠. 이런 분들 많이 걸립니다. 예, 그리고 두 번째, 수면 자세. 왜냐면 내가 한 자세를 자는데 이게 계속 이렇게 비틀어져서 자게 되면 당연히 근육이 이렇게 피가 못 가게 되고 긴장 상태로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런 한 자세로 잘못 주무시는 분들, 그리고 또 희한한 건요, 우울한 감정, 정서적인 불안정성, 이런 것도 관계가 깊다고 알려져 있어요. 이유는 모르겠습니다. 그냥 마음을 편하게 갖고 살아라, 이런 의미인 것 같아요. 예. 특징이 뭡니까? 특징. 우리가 보통 목 뒤쪽, 요 승모근, 그리고 등 쪽 있어요. 요 등 쪽. 요런 부분이 불편감이 오랫동안 계속 지속이 되고 반복이 되고 그러는데 너무 오랫동안 지속이 되다 보니까 엠알아이를 찍어보겠죠. 아, 목 쪽에서 내려가는 혹시 디스크인가? 신경을 딱 찍어봤는데 특별하게 디스크는 없어요. 근데 나는 계속 아프다고 해요. 그리고 또 비슷한 부위가 계속 아프다고 해요. 그 부위를 꾹 누르면 통증이 일어나는 그 통증 유발점 부위가 딱 있어요. 메추리알. 내가 다 말씀드렸죠? 그 부위가 있는 부분, 이런 분들이 전형적입니다. 근육을 감싸고 있는 근육의 막, 근막에서 염증이 생기고 통증이 유발되는 질환이에요. 방치하다 보면요, 이게 만성화가 되고요, 통증 유발점이 있는데 그 부분에 주위가 또 수축이 되고 긴장이 되고 해서 통증 유발점이 주위에 또 생겨요. 여드름 한번 생겨보신 분들, 저는 이제 보통 턱이 그러는데 여드름이 생기면요, 그 주위에서 또 여드름이 알 까는 것처럼 계속 주위에 또 생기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통증 유발점이 막 주위에 계속 돌아가면서 생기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이게 막 계속 반복이 되다 보면요, 전체적으로 그 근육 전체가 뻣뻣해지면서 섬유화가 진행되는 경우로 가게 되면 만성화가 돼요. 이 정도로 만성화가 진행되고 섬유화가 진행되게 되면 일상활동에도 계속적으로 뭔가 무지근하게 불편감이 있고 계속 불편감이 있어서 삶의 질이 떨어지게 돼요. 그래서 치료를 해야 합니다. 그러면 치료가 뭔지 굉장히 궁금하죠? 치료가 뭡니까? 우선 첫 번째는 염증이 이제 생기니까요, 염증을 줄여줄 수 있는 소염제, 그리고 근육을 풀어줄 수 있는 근이완제, 당연히 저 하죠. 그리고 물리치료, 이걸 먼저 일 차적으로 받습니다. 그리고요, 근육에 통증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 이제 주사 치료를 하죠. 이제 뭐 소염 주사 같은 거 놓기도 하고요. 저는 보통 이제 디엔에이 주사를 거기다 자주 놔요. 좀 근육이 좀 이제 뻣뻣해져 있으니까 그거를 좀 더 좀 풀어주고 재생하는 역할을 있으니까 저는 디엔에이 주사를 자주 사용합니다. 또 피가 잘 못 가서 근육이 이완이 잘 안 되고 수축이 돼서 꽉 뭉쳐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피를 많이 가도록 치료를 하는 게 좋겠죠. 딱 생각나는 게 체외 충격파. 체외 충격파가 혈관을 넓혀서 혈관을 많이 만들어서 피를 많이 가도록 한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체외 충격파하고 따뜻한 찜질을 많이 해주시는 것도 도움이 많이 되겠죠. 그리고요, 근육이 이렇게 수축이 돼 있잖아요. 그러면 그 수축돼 있는 거를 결대로 이렇게 쭉 마사지를 해줘요. 이완을 시켜줍니다. 그러니까 항상 보면은 도수치료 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항상 일정한 방향으로 이렇게 쭉 이렇게 눌러주는 걸 보실 거예요. 근데 이제 그거를 막 반대로 막 이렇게 왔다 갔다 오면, 예, 그건 잘 못하시는 분들이겠죠. <laughs> 그래서 그 결대로 이완을 시켜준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또요, 막 여기저기 돌아다니는 경우들도 있지만 나는 주로 여기가 자주 뭉쳐. 여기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기가 자주 뭉치거든요. 예, 이런 부분이 있게 마련이에요. 그래서 그 수축이 된 근육을 자꾸 늘려주는 방향으로 마사지를 해주는 거고요. 그리고 재발을 자꾸 일어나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 근육을 늘려주는 스트레칭을 해주는 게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그럼 제가 이제 요거를 보통 주로 목이 뻣뻣해졌어요 라고 하면서 하는 분들은 보통 여기에 와요. 여기에 승모근에. 그렇잖아요. 그러면 요거를요, 이제 자주 내가 여기에 온다 라고 한다면 어떤 스트레칭을 자주 해줘야지 이게 재발이 되지 않는지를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우선 얘를 사십오 도를 돌려요. 목을요. 그리고 나서 머리를 반대쪽 손으로 잡습니다. 그리고 지그시 당겨요. 이쪽 방향으로. 그래서 이 승모근이 쭉 늘어나는 힘을 받도록 이렇게 십 초간 유지를 해줘요. 반대쪽도 고개를 사십오 도 돌려서 지그시 당겨줘요. 이렇게 열 번을 유지를 해줘요. 중요한 거는 얘가 늘어나는 힘이 들어야 되는 거예요. 예, 그렇게 열 번을 십 회씩 좌우를 해줍니다. 또 등 쪽, 여기 견갑골 여기 안쪽 여기도 많이 오거든요. 저도 이제 주로 여기 있는데 요 부분에 이제 자꾸 이렇게 내가 담이 자주 들린다 이러시는 분들은요, 팔을 이렇게 잡아당겨요. 그래서 스트레칭을 해주는데 요렇게만 하지 마시고 요거를 이제 높이를 조절을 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약간 아래쪽에 보통 있거든요. 그래서 얘를 살짝 팔을 높이 들어서 요렇게 당겨주면 늘어나는 느낌이 들거든요. 그런 동작을 해서 십 초 동안 열 번을 유지를 해줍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한 달 정도 꾸준히 반복을 해보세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오, 그래도 횟수가 많이 줄었네. 오, 오기는 오는데 강도가 그래도 좀 줄었어. 이런 것을 분명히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중요한 점은 이제 이게 오는 원인이 잘못된 자세로 계속 장시간 이제 업무를 하거나 아니면은 내가 자꾸 잘못된 자세로 자는 것들이 어떤 유발하는 원인이긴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에 대해서 조금은 개선을 할 필요가 있고요. 또 하나는 즐겁게 사십시오. 즐겁게. 우울한 느낌이 이거를 일으키는 원인이라고 하니까요. 예, 그래서 그렇게 생각하고 사시면 조금 덜 발생을 할 겁니다. 예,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께 담이 왜 생기는지 하고요, 담이 생겼을 때 어떻게 스트레칭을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으니까요. 한번 천천히 한번 따라해 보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지금까지 골통의사 윤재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